안녕하십니까, 현예진 아나운서입니다. 동구바이오제약이 약사법을 위반하여 허위로 약품을 제조하고 제조기록서를 위조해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해열진통 소염제인 록소리스정, 글리파엠정 등 이 개 품목에 대해 잠정 제조 판매 중지 및 회수 조치를 부과받았습니다. 조용준 동구바이오제약 회장은 중소제약사가 모인 단체인 한국제약협동조합 이사장입니다. 그럼에도 동구바이오제약이 제조품질 관리 기준을 위반하여 약품을 제조하던 사실이 식약처로부터 적발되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동구바이오제약의 허위 제조 적발로 인해 중소제약사의 리더라는 위상에 타격을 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중소제약업계에서 생산하는 제품 전반의 신뢰성의 균열이 생겨 규제당국의 합리적 의심을 갖게 하는 단초를 제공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슈기획 확파에서 전해드렸습니다.